돌아가서 지금 문제는 병사가 회복이죠. 일단은 회복. 가이마을 징집해주고 5명. 티스미르도 나름 친분을 쌓았기 때문에 징집이 되죠. 강탈자가 좋네요. 네, 강탈 역시 좋아. 역시 최고야. 군단병, 제국, 드샤르 수렵. 제가 아무래도 교환을 자주 했기 때문에 병사의 질이 좋진 않아요. 좀 더 알리사 말고 바쿠스 제국이죠.
Yes, well met. What can I do for you?
제국 귀족은 데려갑니다. 귀족은 장래성이 있으니까 데려가죠. 돈이 좀 들긴 하지만 돈이 진짜 너무 없다. 일단 음식 가져와야겠다. 아, 이거 음식 챙겨야겠네. 이렇게 병사를 대량으로 운영하려면은 돈이 있어야 되는데 많이 부족하네요. 아, 아니지. 120명. 아, 120명 까줘야 되는데. 칸이 잡혀있네? 이건 구출해줘야죠. 네. 가서 포위해서 데려옵니다. 6시간 분량이기 때문에. 아, 20원. 20원이면 뭐 괜찮죠? 지금 얘 들어오는데 얘는 이길 수 있어요. 네. 100명이어도 이길 수 있습니다. 제가 너무 강한 병사들을 성에 배치해 놓는 바람에 지금 많이 약해졌어요. 방종 전에 너무 큰 똥을 싸서 큰일 났네요. 들어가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성전 강탈자들 내가 위 상위병정 기준으로 두는 바람에 지금 보병층도 많이 얇아졌고 미묘해졌는데, 그래도 저렇게 민병 신병 가진 녀석한테 질 수는 없죠. 네. 양호하게 교환해주고 있어요. 아주 훌륭하죠. 여신 발키리 같은 경우 저런 100명이나 있는데 병중이 약한 거는 절망적이구만. 자네 슬슬 메커니즘 이해할 것 같아. 그래, 내려와, 내려와. 아, 니가 서있는 바람에 생각을 놓쳤잖아. 갑자기 교환비가 이상해졌다. 하이랜더 발키리야. 역시 하이랜더가 발키리 잘 잡죠. 야, 어디서 이렇게 많이 나온 거야? 야, 아. 오오오. 뒤져요, 뒤져요, 뒤져요. 아직 부하 있죠? 네. 부하 있으면은 좀 안심하면서 이렇게 뒤를 쳐줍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이겼네, 이겼네, 이겼네. 이겨야 돼요, 이건. 이건 무조건 이겨야 돼요. 이거 지면 안 돼요. 지금 많이 성가셔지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여기 떡대들도 정리해주고. 알아서 잡아, 알아서 잡아. 후스칼, 후스칼, 후스칼. 와, 셋이나 받아주고 있었니? 15짜리가? 야, 역시 대단해. 이제 보드 쉴드가 평타는 친단 말이야. 잡아줍니다. 보드 쉴드 쓰는 병종이 제국밖에 없네요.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그 제국도 상위 병종을 안 쓰고. 병사 안 따라 붙는 게 좀 불안한데. 아, 있네. 아, 이겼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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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네요. 생각보다 소비가 컸는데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뭐 한 번 쉬어주고 다시 공성 들어가면 되니까. 어차피 잠깐 쉰다고 해서 수비병력이 그렇게까지 늘진 않으니까요. 문제는 많은 병사가 이곳에 오는 건데, 예. 강해지고 있으니까 내 병사도 뭐 문제 없죠. 좀 내가 지금 체력이 낮아서 수술 적용이 안 되는 건가? 에이, 설마. 어떻게 레벨 10짜리가 40짜리 발길 잡냐? 기묘하네. 내가 체력이 낮으면 적용이 안 되네. 13 아닌가? 일단 풀어주죠. 이거 뭔 놈의 말이, 이거 나 말 필요했는데 잘 됐네요. 뚜껑. 뚜껑은 제 주겠습니다. 우리 여왕님. 여왕님? 바꿔드릴게요. 발키리 투구 어울리네요. 발키리 투구. 소중히 쓰세요. 아, 돈이 없어서 상위병종을 못 뽑네. 모험가 다음 정산 때 많이 날릴 거기 때문에 아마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 지금 좀 올려두고 올릴 수 있을 때. 지금 병사가 몇 명? 27 안돼, 안돼, 절대 안돼. 지금 얻은 장비를, 아, 뭐 여기까지 왔어? 미쳤냐? 아, 땅 다 털렸는데 무슨 평화조약이야. 병신인가봐 진짜. 아낌없이 주는 나무야? 이해가 안 된다, 이 메커니즘이. 드샤르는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얘네는 그냥 모든 걸 다 내어주고 있어요. 아주. <laughs> 플레이어가 합류했는데 도시 두 개밖에 없어, 땅이. 미친 게임 진짜.
뭔 어떻게 대처먹은 일이야. 아니, 이러면 의미가 없잖아. 아, 오늘 이게 어이가 없네요. 어이가 없다 못해 화가 나네요. 일단 11명. 11명은 좋아. 키워나가. 아무나 좋아. 시비 걸고, 명예 일단 정성성 일단 상관없으니까 시비 걸고 바로 해서 하겠습니다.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 이런 얼갈기솜 이런 애들. 아, 돈을 좀 모아야 되나? 이 틈에? 이 틈에 좀 자투를 잡아서 모아야 되나? 지금 쟤랑 전쟁을 안 하면은 제국이랑 전쟁을 할 거예요. 나라 전쟁국이 없기 때문에. 그럼 귀찮아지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제국 병사가 많아서 그럼 곤란합니다. 네. 빠르게 전쟁을 걸어줘야 돼, 얘네랑. 너가 지금 많이 데리고 있으니까 널 잡아야겠다, 야. 정통성 상관없어요. 어차피 상관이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내가 시비 걸 수 있다는 건 좋네. 명예는 금방 복구되니까 정통성은 아무래도 좋은데. 아, 너무 드자루가 호구야. 아, 보통 자기 땅 뺏기면은 좀 전쟁을 더 해야지. 내가 시비 걸어 시작한 전쟁이긴 한데 빨로미 했는데 왜 어디 가는 거야? 어택! 잘 퍼졌죠? 어우, 야, 많다. 야전이라 잘 안 보이는데 좀 찍힌 거 보니까 장난 아닌데? 가죠. 얼마만이야 내가 수가 더 많은 전쟁. 내가 수가 더 많은 공격전. 잠깐만, 교환비 이상해. 교환비 또 이상해. 어차피 얘네 잡으면은 포로 60명 얻기 때문에 조금은 괜찮아요. 아, 당혹스럽네. 아, 일단 이길 수 있죠. 네. 수가 더 많고 우선 저도 병사의 질이 그렇게 낮은 건 아니기 때문에 보병이 합류하면은 대열이 깨진 적들은 속수무책으로 깨질 겁니다. 아, 잠깐, 너 혼자 들어가는 건 좀 이상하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군단병이나 가라고. 투척을 좀 해봐. 뭐 1대1 교환하면은 뭐 괜찮아요. 어차피 수가 더 많기 때문에 좀 많이 죽어나가는 것 같긴 한데 그거 하나한테 그렇게 몰리면 안 되지. 검수 방어력도 낮은데. 검투사가 은근히 무시무시하게 딜 세기 때문에 타격하는 힘이 9죠. 거기다 양손 도끼를 무조건 장비하고 있고요. 양손 검을 장비할 때도 있지만 도끼가 더 많네요, 상대적으로. 딜이 박히면은 제게 너무 크게 박히기 때문에. 왜 그러니? 자꾸 우리 댕댕이가 똥을 묻혀놓고 가네. 이겼니? 좋아. 교환비가 쓰레기였지만 이기긴 했으니까요. 시비를 건 게 중요하죠. 명성 26과 사기 21을 얻었다. 갈퀴 시험, 습격자 셋! 개이득이네? 네, 무사. 아, 다 가져가야겠다. 다 가져가야 돼. 아, 사막 전산 좀 에반 것 같은데? 빠져줄래? 아니야, 일단 넣어놓습니다. 수렵군. 아니야, 이건 에바고. 진짜 에바고, 저건. 궁사. 자투는 꺼지세요. 네. 성전 고행자의 암습. 강탈. 랩 순찰자. 이거 좋죠. 이거 좋죠. 드샤르 방랑기사. 밤의 노예병. 아, 이거 넷은 가져가야 되는데. 빼자, 하나. 4개 빼자, 되지. 4개, 4개. 잘가. 2개 더, 2개 더, 2개 더. 2개 더! 신갈족 기병. 빠져. 반스기 전사. 전사 쓸만해요. 특기사, 무법 족장. 꺼져. 이렇게 가져가 줍니다. 많이 세졌어요. 병사수 무려 160이고, 말도 있죠. 말은 좀 센 거 타주자. 이거 비싼 말이니까 팔아주고, 이렇게 갑니다. 병사 말. 이쪽 동선에 저기 있었죠. 조심해서 가고, 토바에서 정비를 해준 다음에, 시장 가서 팔아주고, 음식은 여유가 있으니까요. 아니. 가서 바로 샤디 먹고 뭐야 이건. 나 갈 거야. 꺼져. 이거 먹어줍니다. 잠깐, 내 지금 병사가 100이면 네, 충분해요. 사다리 준비합니다. 사다리 이렇게 준비해도 뭐 잃을 것도 없네 딱히. 밤에 가죠. 가자. 따라와. 60명이기 때문에 금방 먹을 수 있어요. 근데 60명이 아닌가? 합류가 됐나? 26이 뜨지? 명성이? 아, 이거 좀 또 애매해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따라와, 따라와. Follow me. 병사 던져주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택! 감히 동맹을 맺은 죄. 그 상황에서 화평을 하다니 미친놈이 따로 없는데. 오! 압도적인 교환비 좋아요. 그러니까 입구 쪽에 약한 병사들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밀고 들어가는 게 있는 거죠. 다 들어갔네요. 열었다. 아, 근데 또 녹는 것 봐. 이게 말을 하면 안 돼. 습격자 활질 그만하고 들어가 줄래? 백자가 눈치가 없어요. 아, 진짜. 이거는 낑겨서 하지 말고 뒤에서 쳐야 되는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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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렇게 뒤에서 쳐야 되죠. 뒤에서 쳐야지 방패 뒤로 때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적으로 때릴 수 있어요. 잘못 걸렸어. 아, 따. 아니, 뭐 이렇게 칠 수가 없어. 계속 그래도 물밀듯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일단 맡겨두고 저거들 다 잡겠습니다. 압도적이네요. 역시 강해 내 병사들. 짬뽕 조합이기 때문에, 실력 순으로 모집된 짬뽕 조합이기 때문에 강해요. 아, 이건 좀, 언제부터 이렇게 호전적으로 변하셨어요, 공병들이? 숨어서 활이나 쏘지? 잠깐만, 잠깐만. 이것도 플레이타임을 잡아먹으려고 그러는데 어차피 뭐 이길 테니까 올라가서 내려다 봐. 잠시 저희 댕댕이 좀 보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두면 올라가는 게 보일 거예요.
테러가 있었기 때문에. 오! 시작부터 풀어줍니다. 네. 제가 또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많이 떨어졌을 명예를 위해서 보내주죠. 창잡이 좋아요. 습격자 셋, 암습자 하나, 습격자 하나. 얘네랑 아, 또 모으려면 또 없어 이렇게. 아, 정말 여성 기병 넷, 4명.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자, 조금 쓸모없는 애 없나? 얘는 필요하고 기병 올려주고요. 부사 올려주고 하나 뺍니다. 그리고 넷 늦죠. 어우, 적절했어요. 돈이 부족한 관계로 모아줍니다. 요구하지 않는다. 보상 요구하지 않고 빼고 병사 올려줍니다. 병사를 올릴 만한 돈이 있니? 없네. 아, 이거 가서 빨리 팔고 와야겠다. 어디야, 어디야. 토바 가서 팔자, 토바. 토바 가서 팔고. 아, 우리나라 너무 가난해. 솔직히 내가 땅도 없는데 뭐라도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영웅모험가 처음으로 나왔다. 보죠. 궁금하네요. 모험가 둘, 군단병. 아, 본놈의 영웅모험가 봅니다. 이야, 또 별로 안 세구나. 난 네가 엄청 사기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laughs> 뭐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올려줘요. 지금 기사단 퀘스트도 할 만한 여유가 없네요. 일단은 올려주고 교환을 해주겠습니다. 지금 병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유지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교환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올라가죠. 파이어즈 베인과 교환을 해줍니다. 이런 애를 잡아주고요. 111명인데 괜찮습니다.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느낌이 좋아요. 2.5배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촉이 왔어요. 촉 하고 촉 왔습니다. 지금 파이어즈베인 총 전력이 1700 정도 될 겁니다. 제가 좀 깎아 먹었지만 재생된 게 있을 테니까 200 깎아주는 건 크죠. 적어도 드샤르가 <laughs> 어느 정도 대응이 될 만큼은 계속 깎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나도 좀 숨통이 트이니까. 그래서 다 제거해주면서 병사의 질은 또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기병을 이용한 필드전 중요하죠. 교환비 나쁘지 않아요. 여기서 이런데 뭉쳐서 좀 제압하기 껄끄러운 데를 제가 어그로도 끌고 딜도 꽂고 벽을 얇게 만들어줍니다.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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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아, 정말 왜 이렇게 센 거야? 얘는 뭐 드샤르가 여기 있어? 배신자가 있었구만.
아딱. 아, 아! 아니, 이런 미친?